저는 총회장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때 제일 번이 뭔가 하면 주님을 주님께 잘 섬기죠. 이것은 어찌된 직분이 아니에요. 우리 지금 대한민국의 장로님들 가운데 misunderstanding 하는 분이 계세요. 교회는 항존직이 있습니다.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 교회를 지탱하는 직분자들이 바로 항상 존재하는 직분, 항존직이에요. 근데 이것을 잘못 오해해서 한 번 부름받은 장로는 영원히 부름받는다라고 오해하는 분들이 계세요. 아닙니다, 여러분. 무릇 교회는 주님 일꾼을 부르실 때에 목사와 그 가르치는 장로죠. 그리고 치리 장로, 그리고 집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 대한민국이라는 특수성을 가지고 우리 권사님의 제도가 있어요. 한국교회 주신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권사님들 하면 이미지가 뭐예요? 권사님 이미지가 뭐예요? 멋부린다. 이겁니까? 권사님 하면 기도해요. 힘든 일은 내가 감당하고 다른 일들에 대해서는 교회 기쁨이 되기를 원하는 분들이 바로 권사님들입니다. 우리 안수집사님들 그리고 장로님으로 세움을 받는 분들은요, 나를 주께서 세우셔서 하남교회 일꾼으로 삼으셨다. 이 사실을 정말 은혜로, 여기 보니까 은혜로 너희를 불렀다라고 말이 있습니다. 육 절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무엇을 깨달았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어요. The grace of God. 하나님의 은혜가 물밀듯이 밀려온 거예요. 이 은혜를 어떻게 감당할 수 있습니까? 목회자로 부름을 받거나 교회꾼으로 부름을 받거나 하나님의 은혜라는 단어를 제해버리면 남는 것이 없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직분은 소중한 것입니다. 다윗의 고백대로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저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오늘 여러분 직분을 받음으로 여러분의 자손 대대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왜입니까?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기 때문에. 두 번째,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은 누구의 일꾼입니까? 교회의 일꾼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십오 절 사도 바울이 고백하기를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무슨 일꾼입니까? 교회 일꾼입니다. 어느 교회 일꾼입니까? 하남교회 일꾼입니다. 목사님이 누구십니까? 방성일 목사님과 함께하는 하남교회 일꾼이에요.
여러분, 백화점은 쇼핑을 합니다. 이 백화점 다니다가 저 백화점 다니다가 교회는 쇼핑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충성하는 곳입니다. 아멘. 교회 일꾼입니다. 교회가 잘 된다면, 교회가 발전한다면, 교회에 은혜가 임한다면 이 한 몸 주님 앞에 올려드리리다. 아멘. 유월을 호국보훈의 달이라고 말합니다. 유월 이십일에 다음 주에 우리 교회에서도 육이오 참전 용사 되신 분들을 모시고 십오 년째 잔치를 엽니다. 잔치를 여는 돈은 어디서 나오느냐? 카페 수익금으로 나옵니다. 수천만 원이 듭니다. 그럼 카페 규모가 어떻게 있습니까? 짐작만 하시길 바랍니다. 작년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 이십사억을 사회에 환원했습니다. 좀 놀라주실 바랍니다. 우리, 우리 권사님들 돈이 많은 것 같아요. 너무 억소리 나죠? 집사님 전혀 놀라지 않네요. 놀라운 일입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백사오십 분이 됐더니 참 줄어들었습니다. 이번에는 이분들이 스무 살에 입대한 천구백오십 년, 지금은 어떻게 됩니까? 우리나라 나이가 구십사 세. 계속 돌아가십니다. 얼마 전에도 돌아가셨어요. 예. 지역교회가 은혜 가운데 저들이 서려면 나는 교회 일꾼이다. 나는 하남교회 일꾼이다. 이런 철저한 의식을 가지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우리 장로님으로 안수받으시고 안수집사님으로 권사님으로 임직을 받으신 분 모두가 철저한 교회 일꾼으로 존귀하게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존경하고 사랑하는 소양, 소양이란 말은 예수님의 양이란 말이에요. 주기철 목사님 일사각오의 신앙, 신앙적 절개를 지킨 일이 왜 가능했습니까? 그는 그리스도의 일꾼이었으며 복음의 일꾼이었기 때문에 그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고 한국 교회사에서 빛나고 세계 교회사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귀한 사명을 감당한 줄로 믿습니다. 산돌 손양원 목사님도 마찬가지예요. 복음의 일꾼으로 한 영혼을 부여잡고 씨름하며 그 영혼이 주님 앞에 바로 세워지기까지 얼마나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살아있기 때문에 한국은 우리 산돌 손양원 목사님을 존경하고 있습니다. 왜입니까? 복음의 현형, 복음의 인격화, 복음의 체질화, 복음의 일상화가 바로 손양원 목사님의 삶 자체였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든 직분자들이 주님의 일꾼, 그리스도 일꾼으로 쓰임을 받읍시다. 교회 일꾼으로 쓰임을 받읍시다. 제가 있는 대전은 대덕 연구단지 가까이 있기 때문에 그 과학자들이 많이 계십니다. 석박사들이 많이 있어요. 또 서울의 세종로의 정부 일 청사, 이 청사는 과천, 제삼 청사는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 별로 관심이 없네요. 공무원, 내 남편 공무원 아니라도 별로 관심이 없네요. 삼 청사는 대전 대덕에 있습니다. 그 둔산에 있어요. 사청사는 어디 있을까요? 행복도시, 행정복합도시 세종에 있어요. 그래서 거기는 누가 있느냐? 병무청, 특허청, 산림청 하는 청급 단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 공무원들이 여러 분 계시죠. 근데 문제가 뭐냐? 이 공무원들이 전문직종에 있다는 것 때문에, 과학자들이 공부를 많이 했다는 것 때문에 교회를 취미 삼아 다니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교회는 예수 믿는 것은 생명 걸고 믿어야지 취미는 바꿀 수 있어요, 없어요? 탁구 치다가 테니스로 바꿀 수 있어요. 골프 치다가 안 할 수도 있어요. 등산만 갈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 생명, 예수 복음은 우리가 생명 내대고 믿고 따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머리 조금 컸다고 학위 가졌다고 목회자들에 대해서나 교회에 대해서 뭐랄까 약간 아래로 보거나 좀 자기의 견해를 더 돋보이게 하려는 시도들이 적지 않습니다. 질문합니다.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를 기록한 사도 바울은 어느 교회에 충성한지 아십니까? 소위 세계 선교를 전하는 안디옥 교회에 충성을 다하다가, 지역교회에 충성을 다하다가 부름을 받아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존귀하게 쓰임을 받게 되었습니다. 한 사람의 생애는 그가 어떤 지역교회를 만나고 어떤 목사님을 만나고 어떤 동역자를 만나느냐에 따라 칼라가 완전히 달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행복한 줄 믿습니다. 하남교회 일꾼이 되고 방성일 목사님을 만나고 동시에 신실한 일꾼들인 동역자를 만났기 때문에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삶이 주님 앞에 가장 존귀하고 영광스럽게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의 혈육의 자손들이, 여러분의 영적인 자손들이, 여러분 바라보고 있는 많은 하남교회 성도들이 장로님이시기 때문에, 집사님이기 때문에, 이런 귀한 권사님이 하남교회 직분자라는 사실 때문에 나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 고백을 모두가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소망을 가지고 하남교회 역사를 다시 써내려가는 그 복과 은혜가 오늘 직분을 받으신 모든 분들과 또 내빈 모든 분들과 우리 하남교회 모든 성도들 가운데 충만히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